안녕하십니까. 에스타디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 나와 있습니다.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의 맞대결 이명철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자, 전통의 라이벌이 맞붙는 빅매치답게 전 세계의 열기가 느껴지는데요. 그라운드는 어떨까요?
네, 지금 엘클라시코 어떤 말이 더 필요할까요? 숙명의 라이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관계입니다. 오늘 맞대결도 굉장히 치열할 것으로 역시 점쳐지고요. 이런 경기일수록 방심은 금물이거든요. 선수들 너무 긴장하지 않고 엘클라시코답게 더 좋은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.
좀 전에 그 애들 뛰어가는 것까지 동시에 안 뛰어가고 디테일을 많이 살렸어요. 아, 이거 선수 모드 할 때도 이렇게 나왔으면 좋은데 그건 좀 아쉽습니다.
자, 레알 마드리드의 선발 명단을 보시겠습니다.
오, 스타팅 멤버까지.
쿠르투아가 골문을 지킵니다. 안토니오 뤼디거와 에데르 밀리탕이 중앙 수비를 구성하고요. 주드 벨링엄과 페데리코 발베르데가 중앙 미드필드를 맡습니다.
물론 처음에나 몇 번 보고 넘기긴 하겠지만 이게 또 매번 나오는 거랑 또 나오는데 안 보는 거하고 또 틀리죠.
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. 바르셀로나의 선발 출전 명단을 보시겠습니다. 테어슈테겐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. 알레한드로 발데와 쥘 쿤데가 측면을 수비하고요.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레반도프스키입니다.
그리고 요번에 유니폼이 상체까지 흔들리는데 이게 조금 펑퍼짐한 유니폼 하면 조금 너무 거슬리긴 해요. 타이트한 걸 해야 좀 덜 흔들리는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특히 등 쪽 보일 때 너무 정신없습니다. 선수 커리어 모드 새롭게 바뀐 거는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.